자기 얼굴을 찾아주려고요. 제가 오늘 요 블러처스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에 대하여 좋은 정보 드리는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유, 오늘은 푹푹 찌던 여름에서 조금 비켜나서 시원시원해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간에 서산은요, 비가 좀 소강 상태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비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가을이 오고 있어요. 가을이 오고 있어서 조금 빨리 깨우려고 제가 이 아이 분갈이를 좀 해주려고 하는데요. 원래 이 환엽 블러처스거든요. 이 아이가 환엽 블러처스인데 까루는 이제 두들레야 까죠. 네, 환엽 블러처스인데요. 요 끝이 빨갛게 물들면서 하얀 백분의 아주 매혹적인 아이입니다. 근데 이 아이를 분갈이를 안 해주면은요, 분지도 물론 안 하지만 요렇게 얼굴이 너무 작아져요. 근데 원래 얘 얼굴이 저처럼 얼빵한 얼굴이 더 훨씬 더 보기가 좋답니다. 그래서 예전 얼굴을 찾아주기 위해서 제가 오늘 분갈이를 할 건데요. 이제 몇 년 동안 분갈이를 안 하다 보니까 얼굴만 너무 작아지고 해서 또 이 흙 속에 또 나쁜 애들이 숨어 있나 또 이런 것도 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갈이에서 기초는요, 제가 정해놓은 기초입니다. 제가 정해놓은 기초는요, 제가 많이 해보니까 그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화분에 여기서 분리하기 이전에요, 이렇게 밑에 그 배수층을 좀 깔아주고요. 흙을 좀 채워줄게요. 배수층을 이렇게 깔아주고 흙을 좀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탈리아 볼, 왜냐하면 화분이 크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지금 중간 마사 아니고요. 이렇게 큰 화분일 때는요, 이탈리아 볼을 깔아줄 건데요. 이탈리아 볼을 깔아줌으로 인해서 또 뿌리 활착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는 그 증거가 증명이 되었죠. 분갈이를 해봐서. 그래서 전에는 저희가 인천에 있을 때는 흙이 이제 건달토, 소생토 이렇게 나왔었고, 여기 농장을 하면서는 제가 또 나눔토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 나눔토로 이렇게 심어놨을 때 우리 하우스 환경에서 이 블러처스가 얼마나 잘 크고 얼굴이 분지를 잘하는지 또 그것도 궁금해서 저는 나눔토로 한번 심어보도록 하려고 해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으면 한번 뽑아 볼게요. 이게 한 4년 정도 이상 된 것 같아요. 분갈이를 한지. 그럴 때는 뿌리가 굉장히 많아요. 많아서 여러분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뿌리 상할까봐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그랬죠. 저는 지금 화분 벽에다가 이거를 도구를 넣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화분에 붙어 있는 죽어 있는 뿌리를 이게 분리하는 거예요.
화분과 흙에 있는 그 죽어 있는 뿌리가 화분에 붙어 있는 거를 지금 분리시켜 주는 겁니다. 어우, 벌써 이렇게 딱, 어우, 네. 제가 며칠 전에 좀 물을 줬어요. 정신 좀 나라고. 그래서 이렇게, 네, 이렇게. 예, 아우, 이렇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 전에 소생토로 심어 놨던 건데요. 예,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여기 열어보면 이 안에 다 뿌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툭툭툭툭 건들면 이제 죽은 뿌리는 다 떨어져 나가요. 죽은 뿌리는 다 떨어져 나가고, 해서 저는 굳이 이거를 뭐 막 죽기 살기로 막 잔뿌리를 뭐 다 제거한다거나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훑었을 때 손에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아이들은요, 이렇게 제가 떨어져 있는 아이들은 그냥 죽은 뿌리이기 때문에 그냥 제거를 하는 겁니다. 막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화이트 그린이도 같은 두들레아과니까 습성이 비슷한데요. 완전히 누드를 만들어 놨어요, 뿌리를. 근데 지금 시기적으로 요런 시기여서 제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가을에 깨어나면서 그 아이가 얼굴을 하나에서 막 4개 5개가 분지가 되더라고요. 대단한 걸 느껴 보았습니다. 그거는 제가 한 게 아니라 우리 키핑장에 있던 회원님께서 그렇게 하시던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아, 이거를 뿌리를 완전히 다 터는 것도 상관은 없다라는 걸 깨달았죠. 아, 오늘도 <laughs> 어김없이 1000개가 저렇게 울어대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털어내고요. 여러분들 항상 이랬을 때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있어요. 그죠? 살충제를 이렇게 한번 이제 뿌리를 위에서 살충을 해도 이제 효과는 있지만, 이렇게 뽑았을 때 뿌리에다 직접 이렇게 살충제를 뿌려주는 것도 아주 큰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예방 차원에서라도, 또 아니면 벌레가 왔으면 벌레 박멸하는 차원에서도 이렇게 살충제는 꼭 한 번씩 이렇게 뿌려 주시고요. 제가 맨손으로 했다고 여러분들 맨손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손의 민감성에 따라서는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요. 저는 그냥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우리 다육매니 기왕 하시는 거 균도 치시라네요. 그러면 이렇게 균도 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균은요, 균제는 해가 있을 때는 잎장에다는 치시면 안 된다는 거 이제 그거 다 알고 계시죠? 왜냐면 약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분리를 했고, 잠깐 놔둘게요. 잠깐 놔두고 이 아이 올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렸어요. 얘는 너는 가거라 하고, 아까 제가 흙을 반 정도로 이렇게 채워놨는데, 이렇게 해서 수형을 이렇게 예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밑으로 흙이 좀 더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채운 다음에 아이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게 다 똑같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두들레아로 가지고 분갈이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가정에서 키우고 있는 다른 아이들, 대품들, 오래된 아이들 그렇게 분갈이 하실 때도요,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꼭 두들레아만 이 방법이 아니고요. 모든 다육식물은 분갈이가 기본적인 분갈이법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런 분갈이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유, 그럼 또 어떤 분 그러실 거야. 아, 똑같은데 왜 맨날 똑같은 거 보여주냐고. 아유, 그래도 또 이렇게 예쁜 큰 대품 두들레아 이 블러처스를 또 어디 여러분들 또 쉽게 보실 순 없잖아요. 그리고 또 궁금한 거, 또 이렇게 얼굴이 작아졌다고 했는데 도대체 제 얼굴이 얼마나 크길래 작아졌다고 하나, 이렇게 제가 직접 분갈이를 하는 걸 보여드림으로 인해서 작았구나. 또 나중에 제가 보고 드리잖아요. 아우, 예, 지난번에 뭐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해줬더니 나눔토로 했더니 얼굴이 이렇게 얼빵해졌습니다 하고 또 보여드려요. 그러니까 분갈이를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하고 또 하고 또 계속 보다 보면 여러분이 뭐 일부러 이거를 습득하시려고 해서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습득이 돼서 분갈이 할 때 그냥 이렇게 하시게 되는 거예요. 저하고 똑같이 이렇게 뭐 아무것도 아니다. 분갈이 아무것도 아니다. 예, 저는 이 다육식물 뿐만이 아니라 제가 어려서 기억에요. 뭐를 이렇게 배워서 습득을 하려고 할 때, 아, 이걸 막 외워서 하는 것보다는 반복적으로 했을 때 그냥 습득됐던 게 더 오래 가고 빨리 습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그 생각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분갈이하는 그 영상을 계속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건 아시죠? 흙이 지금 다 공간이 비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해주면은요, 물 한 번을 주시잖아요. 그러면 이 흙이 쑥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서 뿌리가 이렇게 드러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다져 주셔야 된다. 예, 그러면서도 또 뿌리 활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하면 아우, 저거 또 뿌리 다 잘라트리는 거 아니냐고. 저는 지금 소리 들리시죠? 뿌리에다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화분 벽을 치고 있습니다. 화분 벽을 치고 있어서 화분 벽에 치면은 알아서 지들이 딸려 들어갑니다. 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지, 뭐 뿌리에다 대고 제가 막 그냥 그렇게 가해를 하는 게 아니에요. 가해를 <laughs> 저지르는 게 아니에요. <laughs> 해를 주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요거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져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아마 경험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냥 이렇게 했더니 어머, 물 한번 주니까 이게 흙이 쑥 들어가더라는 경험을 가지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지금 제가 원래 뿌리보다 조금 더 가지까지 이렇게 눈치채신 분들 계시겠지만 가지까지 묻어줬어요. 이거는요, 물 줬을 때 약간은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또 가지에서 또 뿌리가 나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얘가 세력을 더 크게 가져요. 그러면서 얘가 힘이 더 세져요. 뿌리가 튼실해야 아이가 힘이 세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지까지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 뿌리보다 약간 깊게 그렇게 지금 흙을 넣어줬고요. 예, 이렇게 해서 지금 혹시나 모를 마감토로만 하기는 조금 이제 아쉬워서 제가 여기다가 소생토를 조금 이렇게 뿌려줘요. 넣어줘서 조금 이렇게 압박하는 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는 거죠. 근데 이 눌러주는 거를 다 그 마감토 그 중간 마사로 하다 보면은 이 아이가 너무 그 영양이 위에는 너무 없잖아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을 줬을 때 약간 들어가고 또 거기에서 그 가지에서 또 새뿌리가 나와야 세력이 좋아진다고 했는데, 마감토로만 그냥 하게 되면은 그 가지가 마감토 중간 마사에 쌓여 있으면은 영향이 없겠죠. 그래서 지금 저는 조금 약간 이렇게 좀 내려갈 걸 생각을 해서 지금 위를 마감토처럼 이렇게 소생토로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그런 다음에 맨 마지막에 중간 마사로 이렇게 마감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벽해요. 완벽해요. 아니, 사실은 오늘 비가 지금 막 내릴 때 영상을 찍게 되면요, 제가 그거 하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늘에서 비가 와요, 요, 요, 요 이거 하려고 했거든요. 그 쌍팔년도 개그. 그러시면서 이제 저랑 동년배이신 분들은 이제 옛날 추억도 좀 되살리시고 하려고 했더니 비가 지금 그쳤습니다. 그치고 그냥 지금 바람만 아주 세게 불어줘서 선풍기도 안 켜고 있어요, 지금. 어머, 그러는 가운데 마감토까지 다 끝나서 환엽 블로처스 이렇게 다 심었고요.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요 마감토가 화분 면을 너무 다 뭔 거보다 약간 낮게 이렇게 마감토를 하셔야 물 주셨을 때 요 마감토가 바깥으로 흘러나가는 일이 별로 없어요. 근데 왜 조그만 화분보다 요 층을 더 뒀나 하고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은 계실 거예요. 왜냐면 화분이 클수록 물을 많이 주잖아요. 그럼 많이 주다 보면은요, 얘가 빨리 흡수를 못해요. 그러면서 이 흙이 바깥으로 튀어요. 이 마감토가 튀기 때문에 그 화분이 크면 클수록 여러분은 조금 더 요 화분 그 면보다 조금 더 깊게 이렇게 심어 주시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정리 좀 해볼까요? 가을을 맞이하면서 <laughs> 벼르고 벼렀던 환엽 불러쳐서 대품을 지금 분갈이를 해보았는데요. 오늘 분갈이하는 방법은 대품 분갈이하는 거나 작은 거나 다 같습니다. 하지만 대품이고 화분이 클수록 화분 마감토를요, 요 면에서 조금 더 밑에까지까지만 마감토를 하시게끔 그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는 것이 물 주실 때 훨씬 주의를 깔끔하게 물을 주실 수 있다는 거 오늘 팁입니다. 지금까지 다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